시원섭섭하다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아, 일 회 공연이라서 아쉬움도 많이 남았고 오랫동안 바쁜 스케줄 속에서 준비하면서 어, 몸도 피곤했었고 마음도 피곤했었는데 이게 뭔가 한 방에 해결이 된 것 같아서 기분도 너무 좋고 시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까지는 무대에서 즐겼다면 이제 저희 회사 식구분들과 저희 도와주신 많은 스태프분들과 즐기는 자리니까 여기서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저희의 콘서트가 무사히 마쳤습니다. 정말 처음이라 실수도 많고 처음이라 걱정도 많이 되고 했었는데 그래도 다치신 분 없이 잘 끝난 것 같고요. 사실 저희의 콘서트는 저희가 만든다기보다 저희 여기 계실 정말 스태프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시고 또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이 마-, 만들어주신 거라 생각하고요. 어, 이제 저희 첫 시작했으니까요. 앞으로 더 발전해서 정말 완벽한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짱이에요! <laughs> 아, 오늘 비스트의 첫 단독 콘서트였는데요. 어, 많이 준비했다면 많이 준비하고 아쉽게 준비했다면 아쉽게 준비한 콘서트, 첫 콘서트였습니다. 근데 저희 비스트 여섯 명이 하나가 돼서 이렇게 뜻깊게 준비한 콘서트여서 더욱더 가슴 깊이, 깊게 남는 것 같고요. 원래 그랬잖아요. 첫사랑이 이렇게 오래 가슴에 남듯이 이 첫 콘서트가 정말 저희가 앞으로 얼마나 더 할지 모르겠지만 어, 가수 인생에 정말 길이 길이 남을 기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너무 뜻깊었고요. 저희 팬 여러분들에게 너무 감동받았어요. 정말 가슴 벅찬 하루, 가슴 벅찬 무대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 이 무대를 위해서 많이 힘써주신 많은 관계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짱입니다. 감사합니다.
전부 다 아쉬워요. 정말 무대 하나하나 빼놓지 못하고 전부 다 아쉽고, 일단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거는 저랑 동운 군의 그 앵콜, 아, 앵콜 무대가 아니지, 메인 무대, 예. 리프트를 타고 이렇게 올라가는 무대 눈물이 막 나더라고요. 잊을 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정말 날씨도 추운데 너무나 많이 와주신 뷰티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오늘 콘서트에서 좀 미흡했던 점 더 보강해서 여러분들 다시 꼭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해요!